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거시기가 국민을 상대로 허구한 날 거짓말을 해댑니다. 우리는 그래서 거시기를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 또 거짓말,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또 거짓말, 이러는 사람이 대통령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전부 국민을 상대로 사기를 친 그런 사람일 뿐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관세 협상이 타결이 안 돼서 어려운데요. 거시기가 모든 책임을 져야 되는데 지는 항상 잘못이 없다 그래. 그리고 국민 탓, 윤석열 대통령 탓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관세 협상이란 말이 처음에 나왔을 때 한덕수 권한 대행 체제일 때 관세 협상을 하려고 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우리나라가 투자할 수 있는 돈은 최고로 했을 때 천오백억 아니면 천억 달러에서 타결이 가능하다. 우리나라가 거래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영국이 십 퍼센트 관세이기 때문에 그 이하로도 가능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걸 날려버린 게 거시기와 그의 찌끄레기들 때문입니다. 새 정부에서 해야 된다고 절대 하지 말라고 윽박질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요, 한덕수 권한대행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관세 협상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빨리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윽박지르고 난리를 치니까 비겁한 한덕수도 한 발 물러서 버렸습니다. 그래서 새 정부라고 말하는 그들이 하는 짓거리 좀 보십시오. 트럼프가 세계를 상대로 관세 협상을 하고 있을 때 버티면 버틸수록 좋다고 끝까지 버티고 있었던 게 거시기였습니다. 관세 협상일 때는 뒤로 쏙 숨어버리면서 전략적으로 숨었다 그러면서 지의 똘마니들을 내보냈습니다. 그들이 트럼프가 안 만나주니까 휴가지까지 쫓아갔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 거시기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트럼프 바지가랑이 밑을 기어서라도 관세를 타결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타결한 내용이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천억 달러 엘엔지 등 구입, 이렇게 되자 우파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가 사천백억 달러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한단 말이냐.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는요, 지기들이 말하는 딴소리가 아니라 현금 아니겠습니까? 트럼프가 그래? 니기가 삼천오백억 투자한다고? 그래 와봐 하니까 갔지 않았습니까? 또 사기를 쳤습니다. 정상회담 하러 간다고. 그런데 미국에서는 시종일관 양자회담이라고 했습니다. 국빈 방문도 아니고 공식 방문이었습니다. 근데 또 김혜경을 달고 갔습니다. 정상회담처럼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해서 갔는데 트럼프가 거시기하고 회담 직전에 한국에서 쿠데타가 일어나고 있다, 숙청이 일어나고 있다, 이걸 에스엔에스에 썼더니 화들짝 놀래가지고 지 안 만나줄까봐 기업을 쪼아가지고 천오백억 달러를 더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사진 한 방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구백조. 이게 가당한 일입니까? 말도 안 되는 협상을 한 겁니다. 그리고 사인하라니까 도망왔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는 성공적인 협상이었다. 문서를 교환할 필요도 없었다. 강유정 대변인이란 자가 그렇게 발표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거시기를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은 미국에서 뉴욕타임스 표지는 관세 타결, 뒤에 윤석열 대통령 사진이었습니다. 그런데 쟤들이 거짓말을 하도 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삼천오백억 달러 현금으로 투자해 이랬더니 아이고 나 못해, 죽었으면 죽었지 못해, 국익에 반하는 일은 안 해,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트럼프가 너무나 무모한 금액을 요구한다고 반미 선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좌파들은 트럼프가 도둑놈이야. 어떻게 우리나라가 외환 보유고가 사천백억 달러밖에 없는데 삼천오백억 달러를 내라고 하냐. 그러면서 반미 운동에 가세를 했습니다. 이게 맞지 않는 게 트럼프는 삼천오백억을 달라고 하든 사천억을 달라고 하든 사만억을 달라고 하든 할 수 있습니다. 협상이란 건 그런 겁니다. 협상의 기술은 크게 불러서 내려가는 거 아닙니까? 트럼프는 삼천오백억 달러, 사천억 달러를 불렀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가 외환 보유고가 이렇게밖에 없으니까 안 된다고 협상을 계속 했어야 됩니다. 근데 그걸 주겠다고 덥석 물었고 약속을 한 사람은 거시기와 찌끄레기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트럼프가 주라겠다고 도둑놈이라고 반미 운동을 선동질합니다. 이런 거시기를 보면서 미국에서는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저게 양아치네. 앞뒷말이 항상 틀리네. 저 믿을 수 없는 인간이구나. 그래서 한국 국민들이 너를 대통령으로 인정 안 하는구나. 내가 너를 한번 시험해 보려고 했더니 역시나였어. 너는 역시 양아치구나. 트럼프 성격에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거시기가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에이펙, 에이펙에 또 목숨을 걸었습니다. 트럼프도 오고 시진핑이도 오고 잘하면 김정은이도 오고 지가 위상이 올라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방 맞아버렸습니다. 트럼프가 그 전에 한국에 가면 재밌는 일이 일어날 거야 이래서 우리는 뭘까? 윤석열 대통령 면회라도 간다는 말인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에이펙 날짜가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이박 삼일인가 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일정이 나왔는데 이십팔 일 날 한국에 와서 이십구 일 날 떠난다고 합니다. 이십구 일 날 잘하면 시진핑과 정상회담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모든 언론들은 그리고 유튜브들도 트럼프가 거시기를 패싱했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요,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 이거 패싱 아닙니다. 한국의 대통령이 감옥에 가 있잖아요. 그런데 무슨 정상회담을 한단 말입니까? 한국에서 정상회담을 하고 싶어도 정상이 없잖아요. 정상이. 저것들이 정상을 감옥에다가 쳐 넣어버렸잖아요. 죽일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트럼프가 어떻게 대통령이 아닌 자를 만나겠습니까? 정상이 아니니까 당연히 정상회담을 못하는 겁니다. 양자회담이라면 몰라도 트럼프는 양자회담은 해도 정상회담은 안 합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패싱을 했네 어쨌네 웃기고 있습니다. 니기들을 정상으로 인정한 사람은 니기들밖에 없어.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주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